안녕하세요. 국어 가르치는 수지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거창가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형식을 딱 보세요. 형식이 이렇게 생겼죠. 그쵸? 이렇게 쭉 길게 뭐 연의 구분 없이 이렇게 쭉 생기면 이거는 갈래가 뭐죠? 가사였죠. 그쵸? 가사는 기본적으로 몇 음보라 그랬어요? 사음보의 율격을 가지고 있다. 네 번으로 끊어 있는 거예요. 거창지경 둘러보니 산가합청 아니지리, 이렇게 사음보로 되어 있고, 이렇게 뭐 길이의 제한도 없고 연의 구분도 없는 걸 우리는 연속체라고 하죠. 그죠? 연속체, 사음보 연속체가 가사의 형식적 특징이고, 그리고 가사들은 기본적으로 대부분 뭐 99%? <laughs> 네, 99% 대구법 그리고 설의법을 가지고 있어요. 자, 대구법은 문제에 뭐라고 나오죠? 대구법이 뭐야? 유사한 문장 구조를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 유사한 문장 구조를 반복한다 또는 통사 구조를 반복한다. 통사 구조의 반복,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설의법은 문제에서 설의적 표현을 사용하여, 아니면 뭐 의문형 문장을 사용하여, 아니면 영탄적 어조를 사용하여, 이렇게 나와요. 영탄적 표현 또는 영탄적 어조를 사용하여. 네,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맞는 거예요. 이거 찾을 필요도 없어요. 문제에 만약에 뭐 1번, 뭐 이 윗글의 표현상의 특징으로 적절한 것은 또는 적절하지 않은 것은 뭐 사음보의 율격을 사용하였다. 좋아. 뭐 대구적 표현을 사용하였다. 아니면 통사구조를 반복하여 운율을 형성한다. 아니면 설의적 표현을 사용한다. 의문형 문장을 사용한다. 아니면 영탄적 표현을 사용한다. 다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가사의 특징을 알고 있으면 표현상의 특징 문제를 잘 쉽게 풀 수 있어요. 자, 그럼 자 보세요. 이게 가사인데 조선 전기에는 어떤 가사들이 쓰였을까요? 양반들이 막 자연친화를 하거나 아니면 유교적인 뭐 충이라든지, 그쵸? 뭐 이런 그런 내용의 가사들이 많이 쓰였다면 후기에는 되게 다양한 가사들이 많이 쓰였어요. 뭐 남녀간의 그리움, 뭐 그죠? 뭐 님에 대한 사랑, 아니면 또 되게 실생활과 우리의 그 일반적인 실생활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그런 가사들이 많이 쓰였는데, 여기 이제 뭐 위에 여기 이렇게 <laughs> 그죠? 뭐 가사 문학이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 나오는데, 이 후기 가사에는 이런 어떤 탐관오리나 탐관오리를 비판하는 그런 어떤 뭐 포악한 정치를 비판하는 그런 가사들도 많이 쓰였다는 거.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 거창가인데, 이 거창가의 특징도 바로 이런 탐관오리에 대한 비판이에요. 굉장히 탐관오리의 횡포, 뭐 다른 말로 뭐라고 할까요? 뭐 학정을 비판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가렴주구 를 비판한다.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탐관오리들의 나쁜 정치를 비판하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거창가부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거창지경 둘러보니, 그래서 거창의 모습을 둘러보니 삼가 합천 안의 지례. 자, 거창이라는 지역이에요. 지명이고요. 이 거창이라는 지역의 모습을 둘러보니까 삼가라는 지역이랑 합천이라는 지역, 안이라는 지역, 지례라는 지역 이렇게 가까이 있다고. 삼가 합천 안이 지례 네 읍 가운데에 처하여서, 그죠? 이 네 가지 읍에, 이 네 개의 읍 가운데에 처하여서 매년 결복 상정할 때, 자, 여기서 이 결복이라는 거 그냥 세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금. 세금을 상정을 하는데 매년 뭐 얼마의 세금을, 1년에 얼마의 세금을 거둘 것인가에 대해서 상정을 할 때 타읍은 이 삼가 합천 안의 지례라는 이 타읍은 11냥을 민간에 출질하고 거창은 16, 7냥 해마다 가중하네. <gasps> 세상에 삼가 합천 안이 지례 요 얘네들은 그죠? 얘네들은 1년에 11냥을 내고 거창은 16, 17냥을 매년씩 더 많이 낸다고. 됐죠? 그죠? 자, 그 다음 볼게요. 그런데 타읍도 목상납을 호조해청에 봉상하고, 여기서 목상납은 그냥 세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세금을 호조해청은 그냥 중앙정부라고 생각해요. 중앙정부에 봉상하고, 봉상이 뭐야? 올린다고. 그죠? 올려보내고, 다 같은 왕민으로 왕세를 같이 하는데, 그러니까 다 같은 임금의 백성으로 임금이 내리시는 그 중앙정부에서 이렇게 책정하는 세금을 같이 하되 어찌타 우리 거창 4, 5냥씩 가증하노. 어찌하여 우리 거창은 얘네들은 11, 12냥씩밖에 안 내는데 우리는 왜 16, 17냥씩 내니까 4, 5냥씩, 그죠? 4, 5냥씩을 더 많이 내는가. 아, 너무 슬퍼. 이거죠. 그죠? 너무 힘들어 라는 거죠. 그죠? 더구나 원통할사, 거기에다가 응? 너무 원통해 백사장의 결복이라. 자, 백사장은 뭐냐면 그냥 모래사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래사장에도 결복, 결복이라는 거는 그 아까 세금이라 그랬죠. 그죠? 세금을 낸다. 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에 세금을 내는 거는 뭐 당연하다고 쳐. 근데 이 백사장까지 세금을 무는구나. 근래에 낙강성천 구산같이 쌓였는데 이 낙강성천 뭐냐면 홍수 있잖아요. 홍수. 홍수로 인해서 막 물이 이렇게 범람했어. 그래서 이렇게 뭐지? 이렇게 막 뭐 토사? 토사가 막 넘쳐서 그 뭐라고 할까? 아, 그 논밭이 막 모래로 막 다 뒤덮인 거야. 토사로. 이 토사로 인해서 홍수가 나서 토사가 돼서 이 모래가 흘러넘쳤다고. 그러면 이 낙강성천이 구산같이 산과 같이 쌓였어. 그 모래가. 그러면 이 모래사장은 당연히 농사를 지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절통하다 우리 백성들, 이 그 거창의 백성들은 재 한 줌 못 먹어라. 재 한 줌 못 먹는다는 게 무슨 말이면 이렇게 자연재해로 인해서 이렇게 농사를 많이 못 짓잖아요. 그럼 국가에서 그거를 딱 감안을 해서 세금을 깎아주겠죠. 그게 바로 재해예요. 근데 그 혜택을, 그 세금 감면 혜택을 받는다, 못 받는다? 못 받는다. 어때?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죽겠는데, 이렇게 홍수 때문에 모래사장이 됐는데, 근데 이렇게 우리 백성들은, 이 거창의 백성들은 세금 감면도 못 받는구나. 재결의 회감함은 묘당 처분 있건만은, 재결의 회감이라는 건 아까 그 재난, 그죠? 국가의 그 재난, 자연재해의 회감이라는 것은 감해주는 것, 그죠? 그러니까 이 세금을 줄여주는 것을 묘당의 처분, 묘당은 중앙정부예요. 중앙정부의 처분이 있는데, 그런 청분이 있는데 묘당 회감 저 재결을 중간 투식 누가 하는가? 중간 투식이라는 게 뭐야? 중간에서 누가 빼먹는다고. 분명히 중앙정부에서는 세금을 깎아줬는데 이 중간에서 그것을 빼먹는 놈들이 있다고요. 그럼 당연히 얘들 누구예요? 지방관리들이겠지. 이 지방관리들이 중간에서 뭐 한다? 다 빼먹는다. 백성들에게 분명히 감해줘야 할 그 세금을 그대로 거둔 다음에 그걸 중간에 다 자기들이 먹는다고. 그죠? 가포 중 악생포는 제일 심한 가포라. 가포라는 거는 그 군포거든요. 군포? 군포. 군포 뭔지 알죠? 그죠? 백성들한테 군포를 내게 했는데 그 중에서 악생포라는 군포 종류가 있었나 봐요. 그게 제일 심한 가포라 3, 4년 내려오며 이 탐학이 더욱 심하구나. 지금 3, 4년이라는 거는 지금 여기서 이 거창의 수령이 이재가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이재가라는 사람이 이제 이 거창에 부임하고 나서 그 3, 4년이 지나면서 탐학이, 이런 탐욕과 이 학정이 더욱 심하구나. 악생포 한 당번을 한 고을을 얽어매어 심탈하며 많으면 1, 200냥 내고 적으면 7, 80냥 내고 엄청난 거예요. 악생포라는 이 가포, 그죠? 가포, 군포는 너무 심한데 악생포 한 당번을 한 고을을 다 얽어매어서 침탈하 다 뺏고 많으면 1, 200냥을 내고 적으면 7, 80냥을 내고 어마어마한 거라고. 모야무지 남모르게 책방으로 들어가니. 모야무지라는 거는 밤에, 그죠? 밤에 아무도 모르게 하는 일을 책방으로 들어가니. 그럼 책방은 당연히 이 지방관리의 방이겠죠. 그죠? 들어가니. 뭐를? 세금을. 이 가포 중에 이 악생포를 백성들에게 쫙 다 걷어가지고 남모르게 책방으로 들어가니 이 가포 한 덩번에 몇몇이 탕산했는가. 탕산이 뭐예요? 가산이 탕진됐다는 거죠. 그죠? 탕진되었다. 어때? 너무 슬픈 상황이에요, 지금. 지금 이 악생포라는 이 가포 때문에 백성들이 얼마나 집안이 망하는 경우가 많았냐면, 몇몇이 탕산했는가. 그 남은 많은 가포 수륙군병 던져두고 선무포, 제번포, 일리포, 노량포 얘네들도 다 가포의 종류예요. 그러니까 그 남은 많은 가포를 수륙군병이 뭐야?
수군이나, 그죠? 아니면 육군이나 이런 어떤 군사들에게 던져두고 이렇게 선무포, 제번포, 일리포, 노령포라는 온갖 종류의 그 군포를 명색 다른 저 가포를 100가지로 침책하니. 그러니까 뭐야? 이름만 다른 저 가포를 100가지로 뭐 한다고? 응? 그러니까 책정한다고. 김담사리, 박담사리, 큰 애기며 작은 애기. 김담사리 그냥 김씨, 동네 김씨, 동네 박씨. 그리고 큰 애기, 뭐 좀 뭐 이렇게 나이가 있는 여자애, 그리고 작은 애기. 어서 가고 바삐 가자 항작청에 잡혔단다. 빨리 도망가자. 어서 가고, 아이고 뭐라고 쓰는 거야. 도망가자. 어서 가고 바삐 가자 향작청에, 그 관청에 잡혔단다. 앞마을에 짖는 개는 아전 보고 꼬리치며. 왜 꼬리를 칠까요? 너무 아전이 이 마을에 자주 오는 거예요. 왜 오겠어? 왜 자주 오겠어요? 당연히 이거를 수탈하려고 오겠죠. 그죠? 수탈. 그러니까 수탈이 굉장히 심했다라는 거죠. 뒷집에 우는 아기 아전 왔다 울지 말아라. 왜? 무섭잖아. 아전이 무슨 횡포를 부릴지 모르잖아. 그죠? 그래서 일신양령 원통 중에 황구첨정 가련하다. 자, 일신양령 원통 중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한 명씩 그 어떤 뭐랄까 그 세금을 내야 되는 그런, 응? 양이 정해져 있는데 참 그 원통한데 그 중에서 황구첨정이 너무 가련하대. 황구첨정은 뭐냐면 어린아이까지 세금을 책정하는 거예요. 생민가포 던져두고 백골징포 무슨 일인고. 생민가포는 살아있는 사람에게 가포를 물리는 거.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한테 가포를 걷게 하는 거는 뭐 그래 놔둬 쳐. 일단 괜찮다고 쳐. 백골징포는 무슨 일인가. 백골징포가 뭐예요? 죽은 사람까지. 그죠? 죽은 사람까지 가포를 물리게 하는 것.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보세요. 황구첨정처럼 이렇게 어린아이에게도 세금을 물리고 죽은 사람한테까지도 세금을 물린다고. 그만큼 이렇게 학정이, 그죠? 이 탐관오리들의 횡포가 심했다라는 거죠. 황상고총 노방각시 니 신세 참 불쌍하다. 황상고총은 뭐냐면 그냥 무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무덤. 무덤에 있는 죽은 사람들. 노방각시는 길가에 있는 시체들. 그럼 이 무덤에 있는 죽은 사람과 이 길가에 있는 시체들 참 네 신세 불쌍하다. 왜? 죽은 것도 되게 막 슬픈데, 그쵸? 억울한데 너 죽은 지 몇 해간데 가포돈이 어인 일인가? 죽어서까지 이렇게 세금을 내야 되는 이 상황이죠. 너 죽은 지 몇 해가 지났는데 가포돈이 어떤 일인가? 관문 앞에 저 송장은 죽음도 원통하거늘. 관문이라는 거는 그 관청이죠. 그 관청 앞에, 관청 문 앞에 있는 저 시체. 그럼 관청 문 앞에 있는 그 시체는 안 그래도 억울하게 죽임을 당해서 너무 슬픈데 저 송장은 죽은 것도 원통한데 죽은 송장 다시 파서 백골징포 더욱 서럽다. 와, 진짜 그죠? 진짜 너무하네. 안 그래도 죽은 것도 슬픈데 이렇게 백골징포까지 하니 더욱 서럽구나. 가포탈할제 원정을 호랑하여 쫓아내니, 가포탈한다는 것은 그냥 가포를 그저 뺏는다는 거예요. 가포탈할 때 원정을, 그 원통한 감정을 호령하여 쫓아내니 월락삼경 깊은 밤과, 월락삼경 달이 지는 아주 늦은 밤, 그리고 천음우습, 천음우습이 뭐야? 뭐 하늘이 어둡고 그리고 뭐 비 오고, 그죠? 이런 습한 슬픈 밤에 원통하다 우는 소리, 지금 이 백성들이 원통하다고 우는 소리가 들리는데 동헌 하늘이 함께 우는구나. 그럼 당연히 이 동헌 하늘이 함께 운다는 건 무슨 표현일까요? 무슨 표현이죠? 감정이입이죠. 그죠? 이 정서를 투영한 거예요. 감정이입. 자, 그 다음에 청산백수 우는 과부. 자, 여기서부터 이제 좀 조금 다른 이야기인데, 이번에는 이제 구체적인 어떤 대상의 일화를 소개하고 있어요. 이 과부가 있는데 이 과부의 울음이 참 처량하다. 엄동설한 긴긴 밤에, 엄동설한 졸라 추운 밤, 긴긴 밤에, 안 그래도 밤이 길어. 독수공방, 아 외로워, 더욱 서럽다. 그럼 보세요. 이 과부가, 자, 과부가 있는데 이 과부는 안 그래도 독수공방에서 너무 슬퍼. 그죠? 독수공방 해서 슬픈데 남산에 농사 지은 밭을 그을 어느 장부가 갈아주며, 제가 좀 잘못 체크했네요. 그죠? 사음본데 남산에 농사 지은 밭을 어느 장부 갈아주며. 자, 이 어때요? 밭을 갈 사람도 없어. 동원의 동쪽 전원에 익은 술을 누구 데리고 화답할 거, 술을 누구랑 같이 마셔? 술 같이 마실 사람도 없어. 어린 자식 아비 불러 어미 감장 녹여낸다. 봐보세요. 지금 자식도 아빠를 부르면서 울어. 그러면 어때? 더 슬프지. 옆옆이 우는 자식 배고파 서러워하며 가장 생각 서러운 중에, 지금 이렇게 가장 생각 때문에 서러운 중에 죽은 가장 가포까지 내는구나. 이 구체적인 일화, 엄청 슬픈 일화죠. 과부가 있는데 이 과부는 독수공방에서도 슬프고 밭 갈아줄 사람도 없고 술 같이 마실 사람도 없고 애는 막 아빠 그립다고 울고, 그리고 어린 자식은 어때? 배고파 서럽다고. 그리고 또 이 가장 생각 때문에 서러운 중에 가포까지 내는구나. 이 당연히 죽은 가장 가포 내는 건 뭘까요? 아까 백골징포라 그랬죠. 백골징포. 그죠? 죽은 사람의 가포까지 내는 거. 자, 흉악하다 저 주인놈. 이 주인놈은 그 과부의 집 주인놈이에요. 이 과부는 집도 없어서 이렇게 세를 들어 사는데 이 주인놈은 과부 손목 끌어내면서 가포돈 던져두고, 던져둔다는 건 얘한테 던져줬다는 게 아니라 가포돈을 줄 생각은 안 하고, 응? 차사의 관습 먼저 찾아서 필필이 짜는 배를 탈취하여 간단 말인가. 이 과부가 배를 짜잖아요. 그럼 뭐 한다고? 빼앗아 간다고. 자, 뺏어간다고. 그래서 지금 이 과부는 너무 슬픈 상황이에요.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청천의 외기러기야 어디로 향하느냐. 자, 여기서 갑자기 대화체. 말을 건네는 방식이죠. 누구한테? 외기러기한테. 기러기야, 청천의 외기러기 너 어디로 가니? 자, 그러면 이거 뭐예요? 기러기를 청자로 설정했다. 자, 근데 청자로 설정하려면 얘를 사람처럼 의인화해서, 그쵸? 의인화해서 청자로 설정하고 있어요. 청천의 외기러기야 어디로 향하느냐? 소상강을 바라느냐? 아니면 동정호를 향하느냐? 소상강, 동정호 둘 다 중국에 있는 강호수 이름이에요. 너 어디 가는 거야? 북해상에 높이 올라 상림원을 향하거든. 상림원은 임금 계신 곳이에요. 임금 계신 곳으로 가거든. 구름 없는 하늘 종이에 세세민정, 그죠? 이 백성들의 사연을 세세하게 그려다가 인정전 임금님 앞에 나는 듯이 올려다가 우리 임금 보신 후에 별반 처분 내리소서. 자, 보세요. 화자가 기러기한테 말했어. 그죠? 이 우리의 이 세세민정, 세세민정이 뭐야? 이 백성들의 사연을, 세세한 사연을 그려다가 뭐라고? 임금님께 전해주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러기는 뭐예요? 아, 이 화자의 소원을, 그죠? 임금님에게 전해주는 이 화자의 사정을, 이 고을의 사정을 임금님께 전달해주는 매개체죠. 그죠? 매개체. 그래서 이 기러기야, 너 소상강가니 아니면 동정호가니 북해상에 높이 올라 상림원을 임금님께 가거든 구름 없는 하늘 종이에 세세하게 민정을 그려다가 인정전 임금 앞에 나는 듯이 올려다가 우리 임금 보신 후에 특별한 처분 내리소서. 더디도다 더디도다 암행어사 더디도다. A A B A 반복이네. 바라고 바라나니 금부도사 내리나니. 봐봐, 암행어사가 너무 늦게 오는 거야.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렸어. 그랬더니 금부도사가 내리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 금부도사랑 암행어사는 둘 다 누가 내려보내주는 거죠? 임금이 보내주는 중앙관리예요. 중앙관리. 이 중앙관리들인데 아까 중앙관리들은 나쁘다 그랬어요? 착하다 그랬어요? 이 작품에서 중앙관리는 착하다 그랬어요. 분명히 중앙관리가 뭐 재해를 입으면 세금도 깎아주고 하는데 지방관리들이 다 뺏어간다 그랬죠. 그렇죠? 그러면 이 암행어사 참 기다리고 있어. 금부도사 내려오면 자루쌈에 잡아다가 길가에 버리소서. 누구를? 탐관오리들을. 이 탐관오리들 누구? 지방관리들. 이 지방관리들을 다 자루쌈에 잡아다가 길가에 버려주소서. 어와 백성들아 연후에, 이러한 후에, 이렇게 지방관리를 뭐한 후에, 이렇게 퇴치하고, 그죠? 벌을 준 후에 태평세계가 되면 만세 만세 억만세로 여민동락하오리라. 여민동락 뭐야? 백성과 함께 즐기리라. 그러니까 임금님께 봐보세요. 화자가 기러기한테 지금 아까 임금님한테 이 민정을 이렇게 전해달라고 했잖아. 그러면 중앙관리를 보내주는데 이 중앙관리를 보내주면 탐관오리 지방관리 얘네들을 다 자루쌈에 다 잡아다가 길가에 버려주실 거야. 그런 다음에 우리 태평세계가 되면 만세 만세 억만세로 여민동락 백성과 함께 즐기리라. 자, 어떤 상황이에요? 굉장히 힘든 상황이네요. 그죠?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이 백성들의 이 고통을, 그죠? 고통을 굉장히 사실적으로 제시하고 있죠. 누구로 인한? 누구로 인한 거예요? 탐관오리로 인한. 자, 우리 다시 한번만 볼게요. 지금 여기 지금 가를 보시면요. 가를 보시면 뭐 가사문학에 대해서 얘기해서 뭐 태평성대 성은을 노래하던 이게 뭐라고? 전기문학이라고. 근데 후기에는 현실의 모순과 비판의식을 드러냈다. 그리고 19세기에는 왕권이 약해지고 전국적으로 수령과 아전, 얘네들 누구야? 지방관리들. 지방관리들에 의해서 수탈이 굉장히 심해졌다. 그래서 부당하게 징수된 세금. 그래서 이 막 뭐 관아에 끌려가 형벌을 받기도 했다. 그러니까 아까 무슨 얘기가 나왔죠? 도망가자. 어서 가고 바삐 가자. 향작청에 잡혔단다. 이런 말이 나왔어. 그리고 가장을 잃은 가정의 고난은 더 가중되었는데 무슨 얘기가 나왔죠? 아까 과부 얘기 나왔죠. 과부들의 가정은 더 고난을 가중되었는데 죽은 사람의 이름을 군적에 올려가지고 군포를 걷는 백골징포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어린아이에게 뭐 하는 뭐 황구첨정 이런 것도 있었죠. 그래서 이런 수모들을 겪기도 했다. 그래서 가와 나의 작품이 그런 것들인데 거창수령 이재가와 아전들이 백성들에게 수탈과 행포를 일삼았다. 이거 아까 뭐였어요? 지방관리들. 이 지방관리들 나쁜 놈들이 백성들을 수탈했다. 그리고 그래서 당대 백성들의 고난을 노래하고 있다. 근데 그냥 고난만이 아니라 이 고난을 임금님께 전해주면 그러면 태평세계가 될 거야 라고 어떤 약간 희망적인 내용도 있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걸 좀 지워볼까요? 아까 이거 가사라 그랬죠? 그죠? 가사라 그랬어요. 자, 볼게요. 거창지경을 둘러보니 삼가합천 안이지례. 자, 거창은 삼가합천 안이지례라는 지역의 중간에 있어 매년 결복을 상정할 때, 결복이 뭐라 그랬어요? 세금. 그죠? 세금을 상정할 때 다른 읍들은 11두 장 민간에 출질하고, 출질한다는 거는 이렇게 민간에서 걷고, 그리고 이 거창은 16, 7냥. 봐보세요. 11두냥, 16, 7냥, 한 4, 5냥씩 차이가 나잖아. 그쵸? 해마다 가증하네. 다읍도 목상납을 호조의 청에 봉상하고, 다른 읍도 이렇게 목상납이라는 세금을 호조의 청 중앙관리, 그죠? 중앙관리에, 중앙정부에 올려드리고, 그리고 이 본읍도, 본읍은 거창이었죠. 거창이라는 이 지역도 목상납을 호조의 청으로 봉사하는데, 그러니까 어떻다고 얘하고 얘하고 같은데 왜 같은 왕민으로서 똑같이 세금을 내는데 어찌하여 우리 거창은 4, 5냥씩 더 많이 내느냐. 자, 여기에 표현상의 특징이 뭐예요? 자, 표현상의 특징 좀 해볼게요. 여기에 표현상의 특징은 뭘까요? 비교죠. 비교. 그죠? 다른 읍과의 비교를 통해서 이 거창의 비참한 현실, 그죠? 이 힘겨운 현실을 비판하고 있는 거죠. 비판하고 있어요.
자, 어찌하여 우리 거창은 사오냥식 가능하는가? 더구나 원통하구나. 백사장의 결이라 백사장까지, 그죠? 농사 지을 수 없는 땅까지 이렇게 뭐한다? 세금을 물린다. 자, 근래에 낙강성천 구산같이 쌓였는데 낙강성천이 뭐라 그랬죠? 모래가 넘쳐가지고 홍수로 모래가 넘쳐서 농사 지을 땅이 줄어들었는데 절통하구나. 우리 백성 재 한 집 못 먹어라. 여기서 재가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재난, 그죠? 재난, 이 자연재해 때문에 농사를 못 지으면 뭐 해주는 거? 세금을 감면해주는 거. 그죠? 감면에 대한 혜택이죠. 감면 혜택. 그런 거 있었는데 우리는 하나도 그죠? 감면을 못 받았다고. 자, 그 다음에 묘당 회감, 아니다. 재결의 회감함은 묘당 처분 이것만. 이렇게 재난의 회감, 그러니까 세금을 감면해 주는 것은 이 중앙정부의 처분이 있건만은 묘당 회감 저 재결을 중간 투식 누가 하는가? 누가? 지방관리가, 그죠? 지방관리가 왜 중간에서 중간 투식하는가? 가포 중에서 악생포는 제일 심한 가포라. 가포의 종류가 되게 많은데 악생포라는 가포는 제일 심한 가포다. 3, 4년 내려오면 탐학이 더욱 심하구나. 악생포 한 당번 한 고을에 얽어매어 침탈하면 많으면 1, 200냥, 1, 200냥. 그리고 적으면 7, 80냥. 자, 그리고 모야지무지 남모르게 책방으로 들어간. 당연히 이 책방은 지방관리의 책방으로 들어가니 이 가포 한 당번에 몇몇이 타상했는가. 됐죠? 탕산. 그래서 가산이 탕진했다. 그러니까 얘네들 막 다 도망가고, 그죠? 그리고 뭐 집안이 망해서 힘들다고. 선무포, 재번포, 1, 2포, 노량포. 이거 다 뭐라 그랬죠? 가포 종류를 열거한 거예요. 명색 다른, 이름만 다른 저 가포를 100가지로 침착하니 김담사리, 박담사리, 큰애기, 작은 애미기 어서 가고 바삐 가자 향작청에 다 잡혔단다. 그만큼 지방관리의 횡포가 심했다. 앞마을에 짓는 개는 아전 보고 꼬리치며, 그죠? 꼬리치고 있어. 왜? 좋아서. 왜? 너무 자주 오니까. 뒷집에 우는 아기 아전 왔다고 울지 말아라. 일신양형 원통 중에 황구첨정, 황구첨정이 뭐라 그랬죠? 그 어린아이들에게도 그 뭐지? 어린애들한테도 세금을 물리는 거였죠. 가련하구나. 생민가포 던져두고 백골징포 무슨 일인가. 여기서 생민가포는 그냥 살아있는 사람한테 가포. 그래, 그렇다 치고 백골징포는 또 무슨 일인가. 지금 계속 비판하는 거예요. 엄청 구체적이고 사실적으로. 황상고총 노방각시, 이거 뭐야? 무덤이었고 이거는 시체였어요. 무덤과 시체들 참 불쌍하다. 너 죽은 지 몇 해길래 가포돈이 어인 일이고 이거 다 백골징포를 말하는 거였죠. 관문 앞에 저 송장, 이것도 백골징포겠네. 그죠? 죽은 것도 원통한데 죽은 송장을 다시 봐서 백골징포, 그죠? 받아내니 더욱 서럽구나. 가포탈할 때 원정을 호령하여 쫓아내니 월락삼경 깊은 밤 천우무숨 슬픈 밤에 슬픈 밤인데 원통하다 우는 소리가 동헌 하늘이 함께 우는구나. 감정이입이라 그랬어요. 청산백수 우는 과부. 자, 이 과부, 자꾸 내가 과부에다가 체크한다는 게 그대에다가 왜 체크를 하고 있어.
그죠? 자, 과부가 있는데 이 과부의 일화를 제시하고 있어요. 구체적 일화죠. 엄동설한 긴긴 밤에 안 그래도 추워 죽겠고 밤은 긴데 독수공방 외로워 더욱 서러워. 그리고 밭을 갈아줄 사람이 없고 그리고 술을 같이 마셔줄 사람도 없고 어린 자식이 아비 불러서 어미간장을 녹여내고, 그죠? 그리고 자식이 배고파라 서러워하며, 그리고 가장 생각 서러운 중에 중가장에 뭐까지 낸다? 가포까지 내는구나. 이것도 다 백골징포였죠. 흉악하구나. 저 주인놈 엎친 데 덮친 덕역이에요. 지금 이 백골징포까지 내는데 거기에다가 주인놈이 과부 손목을 끌어내어서 가포돈 던져두고, 던져뒀다는 걸 줬다는 게 아니라 죽이는커녕 차사의 관습을 먼저 찾아서 필필이 짜는 배를 다 뭐한다? 빼앗아 가는구나. 청천의 저 외기러기야 어디로 가느냐, 우리의 이 사연을 임금님께 좀 전해주렴 이거였죠. 그죠? 외기러기야 어디로 향하느냐, 소상강을 바라느냐, 동정호를 향하느냐. 이거 뭐야? 의문영험이죠. 그죠? 질문하고 있어요. 북해상에 높이 올라서 상림원 임금님께 가거든 구름 없는 하늘 종이에 세세하게 민정을 그려다가 인정정 임금님께 나는 듯이 올려다가 이 중앙정부에까지 가서 우리님 보신 후에 별반 처분 내리소서. 이게 소원이에요. 그죠? 소망이야. 그러니까 제발 이 기러기가 상림원에 가서 임금님께 우리의 사연을, 그죠? 사연을 전해주면 어떤 처분을 내려주실 거라고 기대하는 거죠. 아, 참 느리구나. 더디도다 더디도다 암행어사 더디도다. 중앙관리였어요. 바라고 바라느니 금부도사 내리단. 자, 금부도사와 암행어사는 플러스다 마이너스다? 플러스다. 왜 플러스예요? 왜 플러스냐면 얘네들이 이 탐관오리들을 처벌해 줄 거니까. 그죠? 자루쌈에 담아다가 길가에 버리소서. 누구를? 지방관리들. 그죠? 이 지방관리들을 탐관오리들을, 그죠? 탐관오리 지방관리들을 잡아다가 길가에 버리소서. 오와 백성들아, 이제 청자가 백성들이 되는 거죠. 이러한 후에 태평세계가 되면, 이 탐관오리랑 지방관리들이 사라지고 태평세계가 되면 만세 만세 억만세로 여민동랑 백성과 함께 함께 즐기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지문을 이제 다 읽어봤는데, 지금 여기에서 이제 특징만 조금, 그죠? 특징만 좀 정리를 할게요. 일단 되게 비판적이죠. 그죠? 비판적이고요. 되게 사실적이에요. 사실적, 비판적. 사실적, 비판적. 사실적, 비판적인 성격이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그 탐관오리, 그죠? 탐관오리들의 이런 횡포, 이런 것들이 해결되기를 바라는 소망도 제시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비판만 하는 게 아니라, 아, 우리의 소망까지. 그 소망은 누가 이루어질 수 있죠? 임금님이 암행어사와 누구? 금부도사, 그죠? 금부도사. 얘네들을 내려주면 그러면 지방관리를 처벌하고, 그죠? 그러면 우리들이 다시 행복해질 수 있어, 여민동락해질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비유적 표현 되게 많았고요. 비유적 표현도 많았고 감정이입도 있었고요. 감정이입, 그쵸? 네. 그리고 또 무슨 얘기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막 반복이나, 그죠? 뭐 반복이나 뭐 대구적 표현 사용해서, 대구법을 사용해서 이 거창의 현실을, 그죠? 비판하고 있고, 그리고 이것을 해결책을 촉구하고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대조, 아, 대조. 대조도 얘기할 수 있지. 뭐하고 뭐를, 그 탐관오리하고 중앙관리들, 암행어사, 금부도사들, 이런 것도 뭐 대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절공해요. 안녕.